일팔칠구엠지가 다가오는 추석 연휴에 해외여행을 계획 중인 고객들을 위해 대만 전세기 삼 박 사 일 여행 상품을 출시했다. 일팔칠구엠지는 모두 투어와 손잡고 인기 여행지인 대만 항공권과 패키지 여행 상품을 구성했으며 추석 황금연휴 기간에 인천공항에서 출발하는 해외 직항 왕복 항공권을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기회라고 강조했다. 이번 패키지는 안정적인 좌석 확보를 기반으로 한 전세기 항공권이라는 장점을 살려 추석 황금연휴 중 가장 수요가 높은 날짜와 여행의 효율성이 가장 좋은 시간대에 출발, 도착하는 일정으로 선보인다. 사성급 특급 호텔에서의 총 삼 박은 물론 단수이지우펀스린, 야시장 등 대만의 핵심 관광지만 포함된 일정에 현지 특식 삼 회로 식도락 여행의 진수를 경험할 수 있는 상품이다. 또한 예약 시 객실당 육만 원 상당의 무알콜 화이트와인 일팔칠구 지 마세제로를 제공하는 이벤트를 진행해 여행의 즐거움을 더할 예정이다. 이민지 일팔칠구엠지 대표는 구월 말 추석을 포함해 최장 십이일까지 휴가를 즐길 수 있는 황금연휴가 다가오면서 해외여행에 대한 고객 문의가 급증하고 있다며 본격 엔데믹을 맞아 해외여행 수요가 증가하는 추세에 맞춰 다양한 지역의 상품에 풍성한 혜택을 담아 선보일 것이라고 말했다. 일팔칠구엠지의 대만 전세기 삼 박 사 일 여행 상품은 MG커머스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매할 수 있으며 자세한 내용은 MG커머스 카카오톡 채널 또는 전화로 문의 가능하다.